연감생심.
안녕하세요. 영감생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세요? 분명히 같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나는 벽에다 이야기하는 느낌일 때, 이상하게 같은 말도 이 사람이 하면 기분이 나쁠 때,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지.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아, 답답하네. 사실 이건 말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생각 습관에서 시작되는 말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과 반대로 대화가 안 통한다라는 느낌을 주는 사람들의 생각법과 말습관 3가지 함께 알아볼게요.
연감생심.
자, 첫 번째, 내가 옳고 너는 틀렸어 라는 전제. 이런 분들의 대표 속생각이, 아, 저 사람은 아직 뭘 몰라서 저래. 우리가 말이 안 통하는 이유는 너가 틀려서지 내가 아니라. 자신의 관점만 무조건 옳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그 사람만의 이유가 너무 뿌리 깊게 박혀있기 때문에 어떤 말도 통하지가 않죠. 이렇게 자신의 관점만 옳다고 믿으면 대화는 이기기 위한 논쟁이 되어버려요. 이런 사람은 상대의 말을 듣기보다는 내 말이 맞다라는 것을 어떻게든 증명하려고 하죠. 자, 두 번째, 내 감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착각. 상대의 의도가 어쨌든, 상대의 기분은 어찌됐든 일단 내 기분 먼저 생각을 해요. 아니, 지금 내가 상처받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해? 아, 몰라. 지금 기분 나쁘니까 일단 화내고 볼래. 자, 내가 느낀 기분만 기준이 되어버리면 상대의 입장은 전혀 보이지가 않죠. 감정은 진실이 맞지만 이 진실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내가 토해낸 그 감정이 상대에게로 가서 그 상대가 어떤 감정을 느낄지 전혀 고려하지 않죠. 자, 세 번째, 상대는 나와 같은 기준으로 말해야 된다는 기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갈등이 생겼을 때 일단 대화를 멈추었다가 생각이 정리된 후에 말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즉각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기준만 계속 제시하면서 상대방한테 아, 지금 당장 이야기를 해야지. 나 답답한 거 생각 안 해? 혹은 아까 시간이 필요한 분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너는 꼭 그걸 지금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너랑 이야기하기가 싫다니까? 이 생각들은 굉장히 무서운 오해를 만들어요. 모든 사람이 나처럼 말하고 나처럼 반응할 거라고 기대하는 순간 대화는 어쩔 수 없이 늘 실망으로 끝납니다. 자, 이런 생각들이 만드는 말습관 3가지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단정적으로 이야기한다. 아니라니까, 이게 맞아. 듣는 사람을 무조건 틀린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말투예요. 자, 이걸 이렇게 바꿔볼까요? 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껴져. 너 생각은 어때? 그럴 수도 있겠네. 내 생각을 좀 더 설명해도 될까? 두 번째, 감정을 바로 쏟아냅니다. 기분 확 상하네.
넌 항상 그래. 기분 나빠서 너랑 말을 하기가 싫어. 기분이 곧 메시지가 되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죠. 앞으로 이렇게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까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조금 상했어. 내가 조금 예민하게 반응했을 수도 있어. 일단 기분을 좀 정리하고 다시 얘기하자. 아까는 내 감정 때문에 상황을 좀 다르게 보고 있던 것 같아. 나의 감정과 약간 제3자처럼 나를 분리시키는 거죠. 자, 세 번째, 배려 없이 자신의 기준만 요구한다. 이건 상식 아니야? 아니, 이 정도는 그냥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사이에 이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니? 내가 정한 기준을 강요하는 대화와 왜 그걸 몰라라는 배려가 없는 자기중심의 표현을 해요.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내가 좀 기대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 혹시 내가 전달을 잘못했을까? 내가 기대하고 있던 걸 먼저 표현했어야 되는데 자꾸 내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 내가 말도 안 해놓고 너가 몰라준다고 서운해한 건 아닌지 돌아보게 된다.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이런 식의 대화를 해봤자 결국 내가 원하는 걸 얻지 못했던 경험만 쌓일 뿐입니다. 심지어는 누군가랑 갈등이 계속 심해지거나 상대방이 입을 닫아서 끝까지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게 될 수 있죠. 그러다가 정말 소중한 누군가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될 수도 있죠. 저도 솔직히 감정적으로 말하지 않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도 내가 참 고쳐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고쳐나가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런 나를 인정하지 않았었다면 나와 내 주변은 어떻게 됐을까? 변화는 인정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내가 변해야 되는 그 부분을 끝까지 인정하지 못할 때 대화와 관계를 망치는 것 같아요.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상대가 방어적이지 않게 듣고 진짜 대화, 건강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연감생심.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들에겐 공통적인 말버릇이 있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말이 나오게 만든 생각의 틀이에요. 내가 옳다, 내가 중요하다, 나처럼 얘기해야 된다 라는 이 세 가지 생각이 바뀌지 않는 한 아무리 말을 다듬어도 소통은 닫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그 틀 속에 갇혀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도 대화가 정말 안 통했던 사람이 있으셨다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관계가 틀어졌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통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